좁쌀 여드름의 인생템으로 이렇게 약간 너덜너덜하게 사용을 했고, 저희 남편이 이 목 쪽이랑 이 팔 접히는 이 안쪽에 되게 이 whitehead랑 블랙헤드도 조금씩 사라지면서 진짜 화장이 정말 잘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rosefix입니다. 오늘은 무조건 화장이 잘 먹는 꿀조합 스킨케어 제품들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총 3가지로 분류를 해서 피부 진정이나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 사용하면 좋을 꿀조합이랑, 그리고 또 여름이다 보니까 피지 분비량이 많아져서 이때 사용하면 좋은 꿀조합들이랑, 그리고 또 중요한 전날에 해주면 이 피부의 컨디션을 확 올려주는 꿀조합까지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꿀조합은 좁쌀이나 붉은기가 올라왔을 때 사용하면 좋을 꿀조합이에요. 얼라이브랩의 센텔라 드레싱 파우더랑 세타필의 진정 젤크림이에요. 먼저 이 얼라이브랩의 센텔라 드레싱 파우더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센텔라 파우더 기억하시나요? 제가 정말 예전에 좁쌀 여드름의 인생템으로 소개를 해드린 제품인데요. 저는 여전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가성비로 따지면 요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센텔라 성분이 들어가 있는 이런 고운 파우더고요. 저는 좁쌀이랑 붉은기가 올라왔을 때 이 파우더를 사용하면 빠르게 진정이 되더라고요. 이 센텔라 파우더 같은 경우는 예전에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면봉으로 콕콕 찍어서 저는 그 위에다가만 덧발라줬는데요. 최근에는 이 진정 젤크림에 사용을 해주니까 이 궁합이 잘 맞아서 그런지 효과가 더 빠르더라고요. 사용 방법은 아침, 저녁 상관없이 사용을 해주셔도 되는데요. 건성이신 분들이나 복합성 피부이신 분들은 낮보다는 밤에 나이트 케어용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좁쌀이나 붉은기가 많이 있는 날에는 크림에 정말 소량만 발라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센텔라 파우더 자체가 피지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사용을 하시게 되면 조금 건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정말 소량씩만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센텔라 파우더랑 궁합이 좋은 바로 이 세타필의 soothing 젤크림이에요. 이 진정 젤크림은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약간 너덜너덜하게 사용을 했고 지금 두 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최근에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땀이 굉장히 많이 흘러요. 그러다 보니까 이 땀찬 부위로 붉은기랑 좁쌀이 올라오게 되는데요. 또 야외 활동을 할 때도 날씨가 금방 더워져서 이 피부에 열이 오르기 때문에 화장이 잘 안 먹을 때가 많아요. 운동을 갈 때는 가볍게 토너 크림을 바르고 가고 싶은데 이 토너 크림을 발라도 붉은기가 잡히지 않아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었어요. 제가 그때마다 진정을 위해서 사용해준 게 바로 이 세타필의 진정 젤크림이거든요. 얘는 텍스처 자체가 부드럽고 빠르게 흡수되는 포뮬러라서 더운 여름에도 사용하기 좋고요. 제가 얘를 꾸준하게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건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붉은기가 굉장히 빠르게 사라집니다. 최근에도 저희 남편이 이 목 쪽이랑 이 팔 접히는 이 안쪽에 되게 두드러기처럼 올라왔었어요. 붉은기가 굉장히 심했고 정말 만지면 되게 우들두들하게 굉장히 간지러움을 호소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 진정 젤크림을 발라줬습니다. 듬뿍듬뿍 짜서 두툼하게 올려줬어요. 시간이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정말 거짓말처럼 간지러움이 사라졌다고 하는 거예요.
와, 약 바른 것 같아서 되게 시원해. 아, 가려워서 미칠 것 같았는데 아, 살 것 같다.
제가 살짝 뿌듯해하면서 원래 그런 효과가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때부터 저희 남편이 이 제품을 하나 가져가가지고 정말 열심히 바르더라고요. 또 저는 이 세타필 진정 젤크림이 좋은 게 용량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정말 아낌없이 듬뿍듬뿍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얼굴뿐만 아니고 이제 점점 더워져서 옷이 굉장히 짧아지고 얇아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햇빛에 노출되는 부위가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꼭 바디에 발라주고 있는데요. 이 젤크림을 사용해주고 나면 확실히 각질이 잠재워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피부가 매끈해져서 계속 사용을 하게 돼요. 또 피부 자극을 줄여주면서 피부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좋은 것 같아요. 올리브영에서 이 제품이 한정 세트로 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정 효과에 정말 많은 효과를 봤기 때문에 재구매를 계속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 제품들 사용하시게 되면 피부 진정이 빠르게 되기 때문에 화장이 잘 먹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꿀조합은 요즘에 날씨가 덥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 T존 쪽에 그 특유의 피지 냄새가 나잖아요. 이런 거 느껴보신 분들 많이 계시죠? 저만 느낀 거 아니죠? 그 피지 냄새가 느껴질 때 아, 여름이 왔구나라는 걸 저는 확 느끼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짜야 할 것 같은 좁쌀이 올라왔을 때 그때 사용해주면 좋은 꿀조합은 벨라몬스터의 스트레스 아웃 솔루션 패드 그리고 이즈앤트리의 히알루론산 파우더 워시예요. 제가 최근 들어서 정말 사랑하는 꿀조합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제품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저녁에 스킨케어 제품 테스트를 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품이 안 맞으면 정말 좁쌀이 하나둘씩 올라와 있어요. 이 이마 쪽이랑 이 입가 쪽이랑 이 코 아래쪽에 뭔가 짜야 할 것 같은 그런 좁쌀이 볼록하게 나와 있는데요. 저는 그때 이 제품을 정말 많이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제 영상에서 몇 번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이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을 해보시고 저처럼 인생템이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아침에 세안하기 전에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딱 눈 떴을 때 뭔가 터질 것 같은 좁쌀 부위가 있으면은 이 패드를 한 장 꺼내서 지그시 눌러서 한 10초 정도 있어요. 정말 살살 이렇게 닦아주면은 그 좁쌀이 싹 사라져요. 내가 손으로 짜지 않아도 패드로 살짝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좁쌀을 짠 느낌이랄까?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스무스하게 사라집니다. 또 저는 아무래도 민감성 피부이다 보니까 얼굴 전체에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부분적으로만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이거를 사용을 해주고 또 일어났는데 그 피지 냄새가 가득한다 그러면은 이 이지엔트리의 히알루론산 파우더 워시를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올리브영 하울에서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얘가 이름이 수분 클렌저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사실 평소에는 물로만 세안을 해주고 있는데 여름에는 물로만 세안을 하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아무래도 자는 동안에 피지가 폭발하기 때문에 자고 일어났을 때 여기 가득한 피지가 느껴지면서 굉장히 불쾌감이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때 이 파우더 워시를 이 T존 부위 쪽으로만 소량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whitehead랑 블랙헤드도 조금씩 사라지면서 되게 개운하고요. 코 쪽이 굉장히 맨들맨들해지고 깨끗해집니다. 이게 생각보다 양이 굉장히 많아요. 한 포를 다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3번 정도 나눠서 사용을 해줘도 충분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수분 클렌저이기 때문에 하고 나서도 굉장히 촉촉합니다. 고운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얼굴에 자극적인 느낌도 없고요. 자세히 보면은 파란색 알갱이가 있어요. 이게 톡톡 터지면서 수분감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개별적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큰 용량도 하나 해가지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원래 가격대가 2만 원대인데 할인가로 10,000원 중반대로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T존 쪽에 피지 냄새가 나서 불쾌감을 느껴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꿀조합은 약속이 있는 전날에 해주시면 좋은 꿀조합들인데요. 이즈앤트리의 리얼 머그워트 클레이 마스크, 그리고 메디힐의 마스킹 레이어링 앰플 포어 마이너 샷이에요. 제가 이 꿀조합은 오늘도 사용을 했는데요. 진짜 화장이 정말 잘 받습니다. 오늘 화장을 하면서 또 한 번 감탄을 했죠. 이 클레이 마스크 같은 경우는 피지 케어와 피부결 정돈을 위해서 사용해주고 있는 마스크인데요. 아무래도 피부결 케어가 잘 되어 있어야 화장이 잘 받기 때문에 요즘 같은 날씨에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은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바를수록 뭔가 피부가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제가 좋아하는 클레이 타입 워시오브 팩 중에서 가장 가벼웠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검은색의 작은 알갱이들이 있는데요. 팥가루랑 쑥잎 가루예요. 얼굴에 바를 때 이 가루들이 자극적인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뽀얘졌죠? 굉장히 촉촉하고 피부가 되게 깨끗해진 느낌이 들어요.
저는 주 1회에서 2회 정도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 다음날 약속이 있는 전날에는 이 마스크를 꼭 해주고요. 이 마스크를 해준 다음에 스킨케어로 이 앰플을 꼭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메디힐 앰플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그 수분 타입의 앰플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그 수분 타입이 잘 맞았기 때문에 다른 종류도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하고서는 얘를 주문을 했는데 정말 성공적인 구매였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처음 사용하고 나서 느낀 게 뭔가 되게 메말랐던 피부가 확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한 세트에 앰플이 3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그냥 돌려서 톡톡톡톡 두들겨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사용을 안 할 때는 이렇게 다시 돌려서 보관을 해주시면 돼요.
토너 다음 단계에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사용을 해주고 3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앰플 자체가 흡수도 굉장히 빠르고요. 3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줘도 밀리는 일이 없더라고요. 이 앰플이 모공 관리할 때 굉장히 좋은 앰플이라고 하거든요. 이 클레이 마스크를 사용해서 모공 청소를 한번 싹 해주고 이 앰플을 사용해서 모공을 딱 조여주고 나면은 굉장히 피부가 쫀쫀해지고 피부가 어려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조합도 진짜 버릴 수 없는 조합이에요. 가격대도 둘 다 10,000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조합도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제품들이었고요. 특히 요즘 같은 더운 여름에 사용하시면 꼭 효과를 보실 만한 꿀조합들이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